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의 조종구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아, 이곳과 이 말씀을 듣는 예, 주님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생각하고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에서 오십 장까지, 예, 예, 창세기 전반에 걸쳐서 창세기에 나타난 거짓말과 거짓 사건들, 아, 이런, 예, 제목하에서 함께 은혜 나눠보겠습니다. 창세기 안에는, 물론 성경 안에는 많은 거짓과 거짓말, 에, 음모와, 아, 또 계략과 이러한 것이 수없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일일이 열거하기가 너무 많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이, 에, 계획한, 에, 음모도 있고 계획도 있지만은 사탄 마귀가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거짓과 거짓말도, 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잘 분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일 장에서 오십 장까지 예, 나타난 거짓말과 거짓 사건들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비추어 보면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많은 거짓과 날조, 우리를 속이는 영들이 얼마나 많이 활개치며 사탄 마귀는 우리를 공중권세 잡은 자가 현재는 예수님의 심판까지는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세상의 땅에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동안에는 그들과 우리는 함께 싸워나가며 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에 나타난 거짓말과 거짓 사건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열 가지로 추려봤습니다. 물론 열 가지 이, 이상으로 더 세세하게 추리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큰 것으로 열 가지를 추려보면서 한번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이 거짓말과 거짓 사건으로 음, 많은 국민이 애통해하고 어, 또한 에, 좁은 길이 아닌 넓은 길로 선동하면서 대한민국 호라는, 대한민국이라는 그 큰 정체성을 흔들어 놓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태와 태도를 보면서 과연 하나님의 자녀들, 즉 예, 교회 다니는 교회 다니는 우리의 예, 사랑하는 예, 크리스찬들은 어떤 자세와 태도와 어떠한 생각을 예, 이러한 현상들을 보고 느껴야 하는지를 잠시 저와 성경 말씀에 나타난, 창세기에 나타난 열 가지의 거짓과 거짓 선동, 거짓 사건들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짧게 열 가지의 거짓 말과 거짓 사건을 빨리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나는 간교한 뱀의 아담과 하와를 속여서 우리가 영원한 원죄에 빠뜨려지는, 우리가 죽음을 맛보는, 죽음에 처할 수밖에 없는, 땅이 저주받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사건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물론 그는 아브람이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고 지어주셨지요. 이 아브람, 또 아브라함은 두 번이나 자기 아내를 아내라 부르지 못하고 아내라 소개하지 않고 이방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자기 아내를 그저 누이다 하면서 두 번이나 속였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아들 백세에 낳은 이삭 또한 자기 아버지와 똑같이 사랑하는 아내 리브가를 자기 아내라 하지 않고 자기 목숨이 두려워 그저 누이라고만 하면서 아, 그 이방에 있는 지도자, 이방의 왕들이 그 자기 아내를 범하려고 하는, 떳떳지 못하게 거짓말하는 그러한 사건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야곱이 에서에게 장자권을 뺏어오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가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야곱이 뺏어온 게 아닙니다. 어머니 리브가와 공모하여 온전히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 즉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장남인 에서를 배제하고 차남인 야곱에게 모든 장자권의 축복을 받게 하는 음모와 거짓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거짓말로는요, 창세기 삼십일 장에 야곱은 결국, 어, 에서의 그 살의에 못 이겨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갑니다. 그곳에서 약 이십여 년을 살면서 외삼촌 라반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물론 자기를 위해서도 일했, 일한 것이죠. 그곳에서 네 명의 아내와 열한 명의 아들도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외삼촌 라반은 잘 속이기, 속이기의 선수인 야곱을 열 번이나 품삯을 변경하고 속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계속해서 같은 장 창세기 삼십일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라헬의 드라빔 절도 사건이 있습니다. 이 또한 엄청난 거짓이 그 안에 숨어 있지요. 이제 야곱은 약 이십 년 동안 열심히 라반을 위해서 일했고 또 열심히 일한 결과 그곳에서 거부가 되었습니다. 많은 양떼와 염소떼를 얻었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라반의 아들들이 그를 시기했고, 특별히 라반이 말하는 말투가 틀려 이상했고 보는 눈짓이 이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과 그의 아내들은 몰래 도망가기로 되어서 하여서 그들은 몰래 외삼촌 눈을 피하여 도망갔습니다. 한참 도망가는데 약 칠 일 정도 지냈을까? 그때에 라반은 그 소식을 듣고 불이 나게 쫓아가서 야곱을 붙잡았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됩니까? 야반은, 에, 라반은 야곱을 아주 호되게 몰에, 몰아치면서 내가 너를 죽일 수 있다 하면서 막 호되게 몰아칩니다. 그런데 라반은 밤중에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꿈을 꿨기 때문에 죽일 수는 없었고, 그런데 그 자기가 잃어버린 그 드라빔을 찾기 위해서, 이 드라빔이 뭡니까? 에, 일종의 그 당시에 신주단지 같은 것입니다. 그것으로 해서 자기의 가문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드라빔을 라헬이, 라헬이 누굽니까? 아, 라반의 둘째 딸이죠. 즉 말해서 야곱의 두 번째 아내입니다. 레아가 첫 번째, 라헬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실바와 빌하라는 시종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라반을 떠나기 전에는 열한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디나라는 한 명의 딸이 있었죠. 베냐민은 그 후에 난 것입니다. 어쨌든 이 드라빔 절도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얼마만큼 이들이 속이는 것이 작전인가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잠깐 제가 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라헬의 드라빔 절도 사건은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도망가다가 칠 일 후에 이제 삼촌한테 잡혔습니다. 그러면서 삼촌이, 삼촌이 와서 너희들이 내 드라빔을 갖고 갔으니 내놔라. 그러니까는 야곱은 몰랐어요. 자기 아내가 훔쳐간지를. 무슨 소리입니까, 삼촌? 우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다 뒤져보겠노라 하면서 다 뒤집니다. 그런데 라헬은 그때 싹 속입니다. 아버지를. 자기는 낙타 위에 앉아있으면서 그 드라빔을 깔고 앉고 있으면서, 아버지, 내가 지금 여자로서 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내가 내려갈 수 없어서 인사를 못 드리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아버지인 라반은 어떡합니까? 할 수 없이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서 모든 그 야곱의 모든 짐 속을 다 뒤져봤어요. 그래도 드라빔이 나오지 않으니까 오히려 이제 야곱이 이제 삼촌한테 이제 대드는 거죠. 그럴 수 있습니까? 내가 그런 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합니까? 하면서 막 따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세가 역전된 겁니다. 이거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라헬이 그걸 훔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 야곱과 아, 외삼촌 라반의 그 정세가 역전돼서 서로가 이제는 화합하고 우리 그럼 앞으로 잘 지내자, 앞으로는 너와 나와 이런 다툼이 없게 하자 하면서 그곳에 돌무더기를 쌓고 그곳에 경계석을 세우고 그래서 좋게 헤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일곱 번째 거짓말, 거짓 사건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은 우리가 디나, 야곱의 외동딸 디나가 부끄러운 일을 당해서 히위족속 하멜의 아들 추장 세겜에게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사건, 여러분 잘 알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을 속여서 할례를 받게 만들고 그들을 진멸하는, 속여서 거짓말을 해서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다. 조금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창세기 또 삼십칠 장에 보면은 우리 여덟 번째 거짓말 사건이 아주 나옵니다. 요셉의 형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요셉의 그, 어, 직선적인 그 성격, 또 고자질하는 그 성격, 또 아버지가 요셉만 에, 이뻐하고 그들, 그 요셉에게만 좋은 것만 주는 거, 또 뭡니까? 꿈 얘기하면서 에, 형들을 무시했다는 거, 이런 것 때문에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죠. 그래서 그들을 요셉은 에, 형들에 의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은 이십에 팔립니다. 그 팔리고 난 후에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를 속이죠. 부모를 속이죠. 어떻게 속입니까? 야곱이 입고 왔던 그 채색 옷에다가 예, 짐승의 피, 즉 염소 피를 묻혀서 아버지께 보여주면서 보십시오. 지금 야곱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하면서 완전히 부모를 속입니다. 자, 그럼 또 넘어갑니다. 아홉 번째.